안녕하세요, 소소한쿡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재료로 아침 메뉴로도 저녁 메뉴로도 어울리고 든든한 한 끼가 되는 매콤 두부 달걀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부침용 두부 사백이십 그램짜리 한 모 준비했습니다. 두부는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눌러가면서 일단 물기를 좀 제거해 주세요. 옆으로도 물기를 좀 제거해 주시고요. 두부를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 주시는데요. 저는 이번에 좀 길쭉하게 두부를 썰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내가 원하는 크기로 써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이번에 이렇게 길게 두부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 양파 이분의 일 개 준비했습니다. 양파는 다져주시면 되는데요. 너무 가늘게 다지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. 양념과 잘 섞이도록 양파 반 개는 이렇게 좀 다져주세요. 쪽파는 세 대 준비했습니다. 쪽파는 위에 꾸미로 얹어줄 거기 때문에 쫑쫑쫑 썰어주세요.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념장에는 진간장 두 큰술 넣어주세요. 국간장 두 큰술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 두 큰술 넣어주세요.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주세요. 설탕 이분의 일 큰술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멸치 다시마 육수 백 밀리리터 이분의 일 컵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으시고요. 여기에 양파 반 개 다져 놓은 것을 같이 섞어주세요. 후추 이분의 일 작은술 넣으시고요. 잘 섞어서 양념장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두부를 구워 보겠습니다. 렌지에 팬을 하나 올리시고요. 식용유를 두 큰술 둘러주세요. 그리고 아까 잘라놓은 두부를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지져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부가 이렇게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습니다. 이렇게 구워진 두부 위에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얹어주세요. 이렇게 양념장을 올려주시고요. 이 위에 달걀 세 개를 깨어서 얹어주세요. 이렇게 달걀을 올린 후 달걀 흰자가 익을 때까지 뚜껑을 잠시 덮어놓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흰자가 거의 다 익어갔을 때 뚜껑을 여시고요. 참기름 한 큰술을 살짝 둘러주세요. 그리고 쪽파 썰어놓은 거 위에다 솔솔 뿌려주시면 밥에 쓱쓱 비벼서 드시면 너무 맛있는 한 그릇 요리로 충분한 매콤 두부 달걀찜 완성되었습니다.